진짜 역시 엠포는 천둥소리지. 이게 엠포지. 하나 기절. 안녕하세요, 마프입니다. 드디어 과거 총기 사운드가 돌아왔습니다. 패치노트에서 말했다시피 과거 현재 총기 사운드를 설정해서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변경하시려면 우선 인게임에 들어가 주시고요. 과거나 현재 총소리로 변경하시려면 환경 설정에 오디오에 들어가 주시고 에이치아이티에프 위에 총기 사운드 효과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리마스터 버전이 아니고 레거시 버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랬던 기존 총소리가 우리가 예전에 쓰던 엠포 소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진짜 역시 엠포는 천둥소리지. 이게 엠포지. 이렇게 원하시는 사운드로 변경하셔서 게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총기들은 총기 사운드만 빠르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운드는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